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김은지 이 단이 그 아시안게임 최종 예선이죠. 어, 오정아 오 단하고 제이 국, 일 국은 박지연 오 단한테 이겼죠. 그 사월 이십팔일 날 또 두 시에 오정아 오 단하고 둔 바둑 내용입니다. 또 바둑 이제 그 기보 감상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김은지 이 단의 흑범. 자, 이게 아시안게임이라 이게 중국에서 열리는 거라 그 덤이 일곱 집 반입니다. 일곱 집 반이라 이게 뭐 내수만 진행을 하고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뭐 육 대 사가 돼요. 그러니까 일곱 집 반이 조금 흑이 입장에서 부담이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 그래프는 거의 한 집은 안 되고 영 점 칠, 영 점 육 그 정도 백이 유리하다고 나옵니다. 덤이 일곱 집 반이라 조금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참고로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김은지 이 단하고 오정아 오 단은 지금 네 번인가 뒀을 때 사 승 일 패인가로 지금 김은지 이 단이 좀 앞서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뭐 처음 진행은 저희가 뭐 크게 뭐 오십 수까지 요새는 인공지능 공부들을 많이 해갖고 큰 차이가 없다 그럽니다. 근데 오늘 이 바둑은 오정아 오 단이 굉장히 김은지 이 단을 연구를 하고 나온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김은지 이 단이 그 남자 기사들 상수들하고 바둑 둘 때 약점이 뭐냐면요, 실리를 뺏기고 나면은 약간 이제 그때부터 흔들려서 자기 바둑을 못 둬요. 그냥 약간 쉽게 무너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오정아 구단도 약간 좀 두터운 바둑인데 굉장히 실리를 팝니다. 자, 백, 여기도 실리를 팠죠. 여기도 실리를 팠죠. 지금 좌하도 실리를 팠고, 그 다음에 이제 무서운 결과가 뭐냐면은 이 상황에서도 이 선수를 빼놓고 또 실리를 챙깁니다. 이쪽, 이쪽에. 그리고 여기서도 보통 뭐 중앙을 지킨다든지 좀 삭감을 한다든지 할 텐데 지금 또 보세요. 또 실리를 또 들어와요. 그래서 약간 좀 김, 오정아 바둑 같지가 않은 느낌은 좀 들어요. 자, 여기까지는 됐고, 왔을 때도 음, 이것도 좀 빠른 경향이 있다고 나중에 보-, 저기 복귀할 때 프로 유튜버들이 그러더라고요. 좀 빠르다고. 일단은 뭐 이, 이거는 이제 흑이 두는 거고, 백이, 백이 둔다면 보통 뭐 이 정도나, 음, 이 정도나 뭐 이렇게 중앙을 보강하는 게 일반적인 건데, 약간 오, 오정아 오 단은 이번에 이제 김은지 이 단의 약점, 실리를 미리 좀 하고 나서 작전을 좀 바꾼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이제 첫 고비인데, 이제 백은 이제 이렇게 더 주기를 바란 것 같아요. 이거는 백이 무조건 좋습니다. 이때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두면 일 점 오 집까지 백이 유리한 걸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두 집, 세 집은 아직 뭐 큰 변화도는 없습니다. 음. 그런데 여기 이제 실전 진행은 끼우고 볼 때, 여기서들도 보통 프로 기사들이 이제 이쪽을 지키는 게 정수라고 그러는데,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 상대방을 자극한다 그러나요? 약간 좀 오정아 오 단이 오늘 바둑은 좀 뭔가 연구를 해서 김은지 이 단의 약점을 좀 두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완전 실리 대 세력으로 가, 갈렸죠. 그러니까 김은지 이 단이 이제 좀 흔들릴 거다 생각하고 이런 바둑을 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자, 이 바둑을 제가 하는 이유는, 자, 여기서 흑이 예를 들면은 흑이 다른 곳을 뒀다. 음, 다른 곳 어디를 둬, 둬볼까요? 저 예를 들어 손을 흑이 뭐 다른 곳을 뒀다. 그러면은 백이 여기 나와서 이렇게 끊는 수가 강력하답니다. 이렇게 끊었을 때 이게 이렇게 칠 수는 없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붙이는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 찝어서 이건 큰일 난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래프 한번 보실까요? 어, 그래도 크게 차이는 없네요. 패가 돼서 그런가? 어, 이렇게 두는 게 조금 강력했다고들 그 프로 기사들이 얘기를 하는데, 김은지 이 단이 이제 딱 그걸 알아채고 여기를 보강하, 이쪽 붙는 걸 보강하면서 지키죠. 그 다음에 굉장히 두텁게 둡니다. 김은지 구단, 이 단도. 자, 이것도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이쪽을 보강해야 될 것 같다고 다들 그래요. 약간, 음, 이쪽을 뭐 젖힌다든지 이게 제일 무난하다 그럽니다. 자, 이렇게 뒀을 경우는 오 대 오가 나오네요. 그쵸? 근데 이렇게 둬야 되는데 손을 빼버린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김은지 이 단은 이제 공격을 했는데, 아, 여기서 또 손을 빼요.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을 자극하면서 약간 좀 뭐라 그러죠? 잡아봐라. 근데 이, 아직까지는 백의 선택이 옳았던 것 같아요. 이거를 뭐 그래프 한번 볼까요? 백이 여기 두니까 뭐 흑, 아직도 오 대 오 바둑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제 김은지 이제 백이 두 칸을 띈 게 문제라는 거죠. 정확하게 여기서 이제 블루 스팟 보세요, 여러분들. 녹색 이 자리가 딱 여기 떠죠. 근데 이 자리를 정확하게 흑이 짚어갑니다, 김은지 이단이. 그러니까 이쪽에서 싸움을 거는 게 백은 부담이 되는 게 지금 이쪽 돌이 못 살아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 철벽이 생기면은 이건 승부수가 되죠. 잡으러 가는 수가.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제 김은지 이단은 여기서 이제 난전을 만들려고 이제 둔 건데 약간 오정아 오 단이 이제 좀 과했다 그러나요? 여기 진행도를 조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갖고 백이 타개가 되는가 싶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여러분들 블루 스팟이 어딘가 한번 보세요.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블루 스팟은 여기 김은지 이단이 둔 입구자는 안 나오죠. 근데 이 자리가 블루 스팟보다 더 좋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도 못 찾은 수죠. 사실은 보세요. 여기 세 군데만 나오는데 이 자리가 더 좋답니다. 지금 입구자 둔 자리가. 그러니까 여기도 약간 이제 거의 외길 수준 비슷하게 나갑니다. 나가고 막고 놓고 찝고 백은 끊고 요 단수 칠 때 이때가 문제예요. 사실 여기서 지금 인공지능 보세요. 흑이 두 집 반에서 세 집 유리하다고 나옵니다. 이 진행이 어떤 진행이냐면은 지금 여, 여기를 뒀는데 여기를 잇고 백이 이게 이게 지금 무난한 진행입니다. 그러니까 김은지 이단이 이 수를 못 볼 리는 없어요. 근데 이제 이 어떤 진행이냐면 이렇게 뒀을 때 일로 단수를 치고요. 여기를 이을 수는 없죠. 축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두고 이쪽을 뒀을 때 백이 이렇게 잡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흑의 입장에서 이쪽도 뭐, 뭐 이렇게 맞고 이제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진행이 지금 보세요. 오 대 오예요. 그러니까 김은지 이단도 이걸 봤지만, 아, 이렇게 개가로 가는 거는, 어? 나한테 그렇게 좋다는 느낌이 안 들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김은지 이단이 이제 승부수를 날립니다. 참, 여기도 블루 스팟은 원래 지금 제가 진행한 것처럼 두라는 건데 여기를 안 두고 이쪽을 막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승부수가 이거예요. 근데 왜 지금 이 수가 통하냐면 그 신진서 구단이 그 인터뷰 때 이런 말 한 게 있어요. 그 상대방이 초읽기에 약하고 시간이 상대방이 없는 것도 승부수의 하나라고. 그것도, 어, 형세, 그것도 형세 판단의 일부분으로 집어넣어서 생각을 한다고 자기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흑이 여기 났을 때 여러분들 인공지능은 이 백이 사는 수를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인간이 초읽기를 해야 되는 상태에서 이거는 승부수라 그러는 거죠. 진짜. 이기면 승착이 되는 거고 지면 패착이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진행을 보시면 백이 놓고 흑이 여기를 놓고, 이건 이제는 외길 수순이 돼버렸어요. 이제 이걸 못 잡으면 흑은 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그래프는 여러분 오 대 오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정확하게 여러분 보세요. 이 블루 스팟을 찾아가는 그 김은지 이단의 그 보세요. 이쪽 여기서 일로 단수 치는 수는 그 어떤 프로 유튜버가 그러더라고요. 딱 여기를 두는 순간 소름이 끼쳤다고. 이 수를 쉬, 이거는 쉽게 찾을 수 있는 수가 아니라고 대단하다고 딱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일로 단수 쳤을 때 진행도를 볼게요. 그러니까 저기 뭐야, 그 인공지능은 여기를 절대 잊고 이제 버텨야 된다 그럽니다. 근데 이 진행수수 십, 십여 수 되는 정확한 수를 인공지능은 읽고 있지만 인간이 여기 이으면 이 산다는 수읽기를 하겠어요? 초읽기에다가 삼십 초 초읽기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그런 약점 때문에 보통 느낌상으로 보세요. 일로 단수 치고 딸 때 단수 치고 놀 때 양단수 치면 살았다고 느낌상 생각을 하잖아요. 양단수가 되는데 이런 선택을 했다는 게 흑의 입장에서는 대단한 거고 백의 입장에서도 이, 충분히 이해가 간다는 얘기죠. 양단수가 됐으니까 거의 느낌상 사는 거 놓고 따는데, 자, 이때 이제 수읽기가 나오죠. 여기를 뒀을 때 인공지능은 왜 이 선택을 했냐면은 여기를 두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두고 이렇게 뛰었을 땐 이미 이 바둑은 졌습니다. 보세요. 그래프가 열두 집, 열세 집을 이기고 있는 걸로 나와요. 그러니까 뭐가 잘못됐냐면 여기서 여길 뛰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그러죠. 항상 실전 대국을 두다 보면 현찰이 이게 선수로 이렇게 이쪽이 다 끊어진다는 거를 인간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이 선수로 이걸 이게 잡힌다고, 그리고 또 이건 또 살아야 된다는 거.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를 놓고 백이 이렇게 두면은 흑은 이걸 잡았지만 이 흑 전체가 또 엷죠. 야, 그러니까 인공지능 판단이 틀린 건 아닌데 인간이 삼십 초 초읽기에서 이, 이만큼을 삼십 집, 사십 집을 지우고 이거를 승부로 한다는 게 어렵잖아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현찰을 내주고 나는 어음으로 이제 대국을 해야 되는데 이게 백 퍼센트 확신이 한 육십, 칠십 퍼센트 확신이 서야지만 되는데 이런 바꿔치기는 진짜 인간의 영역이 아닌 것 같다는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오정아 오 단도 여길 잇고 뛰는 순간 이제 이 바둑은 끝납니다. 자, 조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백이 살려고 안에서 이렇게 하는데, 야, 이 정확한 수순이 보세요. 김은지 그 이 단이 이 수순을 보고 잡는다는 자기 나름대로의 확신이 있으니까 이, 이 길을 택한 거예요. 여기에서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는 돌을 던졌습니다. 자, 흑이 여기 두니까 백이 뭐 이렇게 나가는 거는 뭐 더 이상 나가는 길이 없고, 이게 선수예요. 여기도 두고 단수 치고, 단수를 치면 이쪽이 잡히니까 어떻게 해요? 이쪽을 놓겠죠. 이렇게 놔야죠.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면 젖히면 끊어야 되는데 이쪽을 뻗습니다. 그럼 넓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를 두면 손을 못 빼요. 이게 단수니까 단수. 자, 여기서 집이 돼야 되는데 안 되죠. 단수 단수. 여기도 집이 안 되고 여기도 지금 빅이 안 되잖아요. 여기를, 여기가 옥집이 돼갖고 세 점 먹고는 못 살잖아요. 자, 이래서 바둑이 여기 보세요. 흑 플러스 칠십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는 바둑이 끝났는데요. 제가 이제 제가 참 대단하다고 느끼는 거는 이 자리입니다. 여기서 흑은 이렇게 두는 수가 충분히 있었죠. 그리고 이게 선수가 이렇게만 하면 이쪽을, 이쪽을 다 막을 수가 있잖아요. 잡으면 뭐 이쪽만 막아도 여기 어마어마한 집이 생기는데 이 승부는 흑이 보세요. 오 대 오입니다. 그러니까 김은지 이 단이 여기를 선택을 안 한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승부수를 날리는 거죠. 놀 때 놓고 놀 때 이 진행을 안 하고 이쪽을 막는 거죠. 이쪽을. 이쪽을 막고 백이 잡을 때 단수 치고 딸 때, 야, 여기서 다들 그래. 이 수, 이 수순을 찾은 게 대단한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백도 버티려면 좀 이렇게 버텼어야 되는데 이렇게, 근데 이렇게 치고 따먹을 때 보세요. 단수 치고 요 양단수가 보이니까 이제 살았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김은지 이 단이 이 진행을 선택한 게 이걸 따고 이때, 이때 여기를 둬야지만 길게 갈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를 잇고 놓으니까 이 백이 다 잡혀서 이 바둑은 이제 백오십오 순가로 끝납니다. 여기 돌을 던지죠. 그래서 대마사냥이 성공을 했고 이 승부수를 날린 게 과감했고 하여튼 이 바둑은 또 대단한 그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겼고요. 이제 오늘 또 저 조승아 오단하고 이제 이승끼리 이제 대국하는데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오늘 여기 복귀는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